보건소와 약국의 입지 영상입니다. 본격적인 진료는 4월 세 번째 주부터 시작합니다. 저기 보이는 1층 오른편이 진료 보는 곳이고요. 약국은 주출입구 바로 옆 보건소와 붙어 있습니다. 약국과 보건소 사이 끼어들 공간은 없습니다. 진료실 쪽으로 보건소 후문이 있는데요. 후문이 약국 쪽으로 연결됩니다. 약국 내부 공간을 볼까요? 횡단보도 앞 코너 자리에 전면이 시원하네요. 실평수가 30평가량 되는 넓은 공간입니다. 카운터 안쪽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. 조제실 안쪽 공간도 넓고요. 반자동 조제기도 있습니다. 보건소 옆 주오일 약국입니다.